태어난고 죽고 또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, 오늘도 권오걸 우리 어르신 팔십팔 세로 한 남편으로서 또 자녀를 둔 아빠로서 또 대한민국의 한 시민으로서 사시다가 이제 영원한 질병이 없고 죽음이 없고 고통이 없는 영원한 하늘나라로 올라가심을 우리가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특별히 일남 오녀 모든 자녀들을 하나님 늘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또, 또 며느리, 사위, 또 우리 모든 손주들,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장례식장에 함께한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주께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믿고 따를 때 우리 안에 두려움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까? 또 암에 걸리면은 얼마나 죽음 앞에 두려워 떠는 존재가 사실 우리들 아닙니까? 그러나 암을 극복하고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오늘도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영원토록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이제 입관, 내일 또 발인, 하관 모든 장례 일정 가운데 좋은 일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함께한 모든 유족들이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지켜보아여 주시고 또 모든 조문객들에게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부활의 소망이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